스텝 안녕하세요, 스텝입니다. 자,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 세이지 공략입니다. 자, 먼저 계열부터 말씀드릴게요. 계열은 그냥 R 라브 60%만 찍으시면 돼요. 아이브 필요 없고요. 세르트 필요 없습니다. R 라브 60%만 찍어주면은 공간파쇄 R, 화상침식 이거 라브리프로 쓰시면 돼요. 균파, 라브, 대붕괴 R, 공간붕괴 R, 아토르 심판 라브 깔끔하게 끝납니다. 뭐 다른 거 찍어줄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스킬 트리인데요. 일단 PBE 원콤, 원콤이라고 함은 이제 그냥 몬스터를 완전 한 방에 죽일 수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몹을 빨리 처치하는 스킬 세팅이 되겠고요. PBE 세팅 같은 경우에는 모든 상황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세팅이 되겠습니다. 세이지 사냥 유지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전투력이 4만인 최전선 지역에서 38,000으로도 충분히 피가 안 달고 돌아갑니다. 지금 사냥 유지력이 엄청나게 좋은 편이에요. 커세어보다도 좋은 것 같습니다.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게임에 복귀하신 분들은 사냥 유지력이 세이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세이지 강력 추천드리고요. 보스 데미지도 상당히 강력할 거로 생각이 됩니다. 스킬들이 되게 좀 느릿느릿하게 나가긴 하는데 데미지는 강력해요. 자, 그 다음 PVP 스킬 세팅. 일단은 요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여기 아토르 심판이랑 균형 붕괴? 형상 스킬 이름이 공간 붕괴. 이 스킬 순서만 이렇게 바꿔주셔도 괜찮고, 일단 콤보를 좀 말씀드릴 건데 1, 2, 3, 4대로 나가거든요. 지금 여기서는 1, 2, 3, 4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보여드리면 페이지가 조금 다른데, 자, 콤보 자체는 1, 2, 3, 4, 마지막으로 3. 남는 스킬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1, 2, 3, 4. 이게 저기 넘어져 있거든요. 그때 마지막으로 2 사용해 주셔도 괜찮고요. 그 다음 투기장인데요. 투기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슈퍼아머가 돌진기, 그 다음에 공간 붕괴, 균열의 연결고리, 요 세 가지 스킬에 슈퍼아머가 붙어 있어요. 그 다음에 대붕괴 스킬로 원거리 견제를 좀 노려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페이지는 이제 적이 공격을 맞았을 때 재빨리 페이지를 바꿔서 추가적인 데미지를 넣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세이지 먼저 평가인데요. 이거는 그냥 해본 얘기고, 그러니까 뭔가 진짜 힘을 찍은 마법사의 느낌이 납니다. 스킬들 자체도 원거리 스킬들도 뭐 물론 좋지만 일단 주먹질하는 스킬들이 굉장히 비중이 커요. 주먹질 스킬들 데미지도 좋고 뭐 사거리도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주력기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타격감은 괜찮습니다. 다른 법사 캐릭터와 조금 다르게 특히 요 스킬, 공간 붕괴 스킬이 타격감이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 사냥 유지력 말씀드렸듯이 최상급이고 보스 데미지 최상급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이 캐릭터 자체는 지금 여기 개수가 다 써져 있어요. 개수가 다 쓰여져 있고 아토르의 심판이라는 주력 기술에 장판 데미지까지 붙어 있고요. 공격 속도는 느리지만 상당히 보스 데미지가 좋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사냥할 때는 대붕괴는 안 씁니다. 대붕괴는 기를 모으는데 시간이 굉장히 길게 걸리기 때문에 일단 사냥에서는 제외하는 식으로 가시면 되고요. 사냥 속도, 투력이 아주 높으신 분들이 원콤 사냥으로 했을 때 커세어와 거의 동급 속도가 나와줍니다. 기동성은 답답한데 이동거리는 좋은데 느려요. 제가 이렇게 썼거든요. 이유가 일단 세이지 같은 경우에는 얘를 달리기를 할 때 지금 이게 최대 속도 달리기고요. 처음에 멈춰 있을 때 최대 속도 달리기까지 갈 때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근데 얘는 다른 캐릭터보다 더 오랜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조금 답답한 감이 있고, 이동기, 균열의 연결고리를 아무 스킬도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최대한 사용을 했을 때 저렇게 한 3번 정도를 이동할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기동성이 좋은 편입니다. 다만 좀 답답해요. 조금 답답한, 워낙에 좀 느릿느릿하다는 느낌이 있어서 그런가? 이동 자체는 답답한 편이고, 자, 이동을 연계하실 때는 먼저 형상질주, 돌진기거든요. 돌진기를 먼저 쓰고 회피기로 캔슬한 다음에 균열의 연결고리를 쓰는 게 최대한 먼 거리를 이동하는 방법입니다. 자, 형상질주, 회피기, 균열의 연결고리, 이런 식으로 가시면 연결고리 끝난 다음에 자연스럽게 최대 속도 달리기가 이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시는 게 좋고요. 자, 공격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일단 공격 속도는 그러니까 공격이 좀 되게 다 정직한 느낌이에요. 특히 대붕괴도 엄청 느린 편이고요. 그럼 이 캐릭터가 안 좋은 게 아니냐, 공속이 너무 느린 거 아니냐. 근데 실제로 전투할 때 패시브 때문에 피가 자꾸 찹니다. 이 캐릭의 정말 사기적인 모습은 여기 있어요. 15초마다 공간 붕괴, 아토르 심판, 균열의 연결고리, 주력 기술들이기 때문에 뭐 따로 의식하고 쓰지 않아도 항상 쓰는 스킬들이고요. 기술을 사용했을 때 이 기술들이 쿨 타임이 초기화되면서 생명력 회복 15% 효과 적용. 투기장에서는 적용이 안 되는데 투기장에서도 제가 좀 다뤄보니까 성능이 나쁘지 않아요. 성능이 좋습니다. 생명력 회복 효과가 아주 사기적이고요. 그래서 힘법사라는 말이 제가 약간 탱킹도 나와주기 때문에 좀 그렇게 얘기를 했고, 공속이 느려서 1대1 전투에서는 조금 답답할 수도 있는데 상대방이 전방가드로 세이지의 공격을 다 막아낼 수도 있거든요. 어차피 공격이 좀 뻔히 보이기 때문에. 근데 상대방의 전방가드를 깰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의 뒤쪽으로 형상질주를 사용하게 되면 지금 보시듯이 상대방을 관통해서 지나가면서 뒤쪽에서 공격을 날립니다. 이 기술을 활용을 하면 상대의 전방가드를 충분히 무력화시킬 수도 있어요. 다만 투신같이 어차피 후방 슈퍼아머가 있는 캐릭터들한테는 뭐 의미가 없죠. 이 스킬이 데미지가 센 것도 아니기 때문에 딜찍누도 안 되고요. 떼쟁, 태전 최상위권 예상합니다. 공격 사거리 준수하고 피흡, 데미지 매우 좋기 때문에 어차피 공격 속도가 느려도 태양의 전장에서는 공격을 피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상관없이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자, 세이지 공격 사거리는 일단 허상의 궤적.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슈퍼아머가 안 달려있어요. 이 스킬은 어디다 쓰느냐? 투기장에서 좀 쓸만합니다. 내가 상대방한테 기습해가지고 잡아때릴 때. 허상의 궤적 사거리 18m, 아토르의 심판, 주먹 쿵 떨어지는 거 19m. 검사에서 존재하는 가장 사거리가 긴 원거리 스킬 사거리가 19m거든요. 레이븐 멸망의 꿈이나 이제 아크매지션 유성낙하 같은 스킬들 사거리와 동일하고요. 그 다음 대붕괴, 요것도 마찬가지로 19m고요. 이거는 기를 모으나 안 모으나 똑같아요. 19m. 그 다음에 형상질주 이동거리 10m인데 지금 장풍을 하나 쏘잖아요. 이 장풍까지 치면은 16m입니다. 그래서 이 스킬이 투기장에서 슈퍼아머인데 투기장에서 상대방의 허를 찌를 수도 있어요. 상대방이 멀리서 원거리 노슈아 기술을 쓴다. 그럼 요거로 이렇게 카운터 칠 수도 있습니다. 지금 1타, 2타를 쏘는데 2타는 19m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공간 붕괴. 이 주먹질 날리는 스킬은 조금 짧습니다. 사거리가 9m. 그리고 앞으로 3m 정도 전진하면서 때리기 때문에 태양의 전장에서 포지셔닝 잘못 잡으면 들어가면서 때리기 때문에 좀 적의 공격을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런 단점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허상 침식 8m. 균열의 파동을 지금 뺐는데 균열의 파동도 8m. 그러니까 8m, 8m, 9m예요. 19m, 19m고요. 스킬 트리를 이런 식으로 짰을 때 8, 8, 9 내가 형상 질주로 포지셔닝 딱 잡은 다음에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계속 스킬을 날린다면은 제자리에서 8m 사거리, 최대 사거리를 이용해가지고 때리면 내가 안 맞으면서 조금 데미지를 넣을 수도 있죠. 물론 근거리에서 균열의 파동은 슈퍼아머로 해야겠죠. 이거는 전방가드와 슈퍼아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사거리가 짧아요. 제가 이 장풍 날리는 요 스킬들이 사거리가 다 길 줄 알았는데 한 11m 이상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짧고 이 스킬들은 생각보다 깁니다. 대붕괴, 아토르, 심판. 사실 실제로 데미지를 넣을 때는 이 스킬들을 주로 쓸 것 같아요. 태전이든 필드든. 그 다음에 균열의 연결고리는 27m 정도 이동을 하고요. 심화 스킬을 썼을 때 정신력을 소모하면서 좀 더 길게 나가거든요. 이랬을 때 40m. 그 다음에 처음에 패시브 때문에 패시브가 터지면서 균열의 연결고리를 쓰면은 균열의 연결고리 쿨 타임이 초기화돼요. 그럼 총 3번을 쓸 수 있거든요. 약간 요렇게 심화까지 쓰고 한 번 더 쓰면 요런 식으로 차원문이 3번이 생기는데 그랬을 때는 한 67m를 이동합니다. 거의 70m. 이것만 잘 활용한다면 그렇게까지 기동력이 안 좋은 것도 아니에요. 콤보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형상 질주, 그 다음에 허상 침식, 그 다음 아토르 심판, 공간 붕괴. 나머지 이게 적이 넘어져 있거든요. 이때까지 쓰면은 1, 2, 3, 4까지 쓰면 적이 넘어져 있는데 이때는 허상 침식을 한번 더 쓰거나 아니면은 아토르 심판과 공간 붕괴도 그 패시브 때문에 스킬이 초기화가 돼요. 초기화 되어 있다면 이 스킬을 한 번 더 쓰시는 게 데미지는 좀 더 좋습니다.
원거리 콤보는 아토르 심판으로 보통 선빵을 날리거나 아니면 대붕괴를 이런 식으로 균열을 연결고리로 써서 대붕괴로 잡아뜨렸다. 그럼 그냥 원거리 스킬 한 번 더 써주고, 요 정도가 원거리 콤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까지 이제 세이지 1차 공략이고요. 제가 아직 사실 연구가 덜 끝났습니다. 지금 세이지가 출시된 다음부터 한 4시간 정도 연구를 하고 지금 공략을 짜봤는데, 추가적으로 나중에 스킬 트리가 조금 바뀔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지금 원콤 세팅이나 뭐 이런 PBE 세팅 짜져 있는데 보스 세팅이라든지 좀 특화되어 있는 세팅이 좀 더 나올 수도 있어요. PVP도 필드 PVP랑 태양의 전장으로 따로 나눠질 수도 있고. 세이지 공략은 여기까지고 앞으로 2차 공략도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좀 더 알찬 정보를 추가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빠.